사회복지 실천론을 담당하고 있는 조기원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은 오리엔테이션 시간이어서 전반적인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자, 강의 구성을 말씀드리자면 오리엔테이션이 짧게 한 강의가 있고요. 이론이 총 11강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리고 기출문제 풀이가 두 가지 형태로 이루어져서 총 14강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교재의 모든 내용들은 이제 실천론, 실천기술론을 제가 담당하고 있는데요. 교재의 본문의 모든 내용들은 이제 파워포인트로 옮겨서 여러분과 함께 강의가 진행이 될 텐데요. 파워포인트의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혼자서 보실 수 있는 것으로 충분한 내용들이 일부 있으면 그런 것들은 좀 간략하게 생략을 할 예정입니다. 대부분 여러분과 함께 파워포인트를 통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만 그 중에 일부는 좀 간단한 내용들은 이제 다루지 않고 넘어갈 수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목차와 출제 경향을 좀 분석해 보겠습니다. 실천론의 경우에, 사회복지 실천론의 경우에 총 5개 챕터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자, 여기 나와 있는 기출 횟수는 2013년도부터 2019년도까지를 분석한 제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챕터 1, 첫 번째 것은 사회복지 실천에 대한 이해여서 사회복지 실천의 개념, 사실 기본적인 겁니다만 생각보다 좀 어려운 문제들이 나옵니다. 물론 이론 강의에서 다 짚어드리겠는데요. 역사적 발달 과정, 역사적 발달 과정에서 가장 많이 나온 문제는 순서대로 나열해라 라는 문제이죠. 우리나라, 그런데 이제 과거에는 이게 서양은 서양, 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 이렇게만 했었는데 아주 최근에는 서양과 우리나라의 역사적 순서를 합해서 더 혼동스럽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자, 역사적 발달 과정 그러면 COS 그리고 인보관 운동을 기본으로 하되 순서를 나열하는 것에 초점을 두고 학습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가치와 윤리, 윤리 강령에 대한 문제도 한 2년에 한 번 정도꼴로 나오고 있고요. 사회복지협회에서 제정하고 있는 한국사회복지사 윤리강령, 윤리적인 딜레마, 그리고 윤리적인 딜레마와 관련됐을 때 로엔버거 돌고프는 지금까지 뭐 굉장히 여러 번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 반드시 꼭 기억하셔야 할 문제라고 할 수 있겠고요. 여기에서부터 응용 문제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김철수, 엄마와 무슨 관계인데 이런 상황에서 뭐 이렇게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하는 응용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잠시 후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그런 사례들에 적응하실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 챕터에서는 사회복지 실천 현장과 통합적 접근이어서 사회복지 실천 현장, 1차 현장, 2차 현장, 또 공공민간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들이 매번 매년 빠짐없이 한 문제 이상 나옵니다. 어떤 해는 두 문제 나오기도 하고요. 굉장히 쉬운 문제에 속합니다. 그런데 빠지지 않고 나오니까 꼭 자세히 짚고 넘어가시기 바라고요. 이 중에서 기출문제로서 가장 큰 비중을 딱 하나만 골라라 주제로, 그러면 통합적 접근입니다. 자, 기출 횟수를 보더라도 챕터 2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물론 실천 기술론, 실천론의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그다지 큰 편차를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이 중에서 제일 큰 비중은 통합적 접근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관계형성과 면접, 그러니까 바이스택의 7대 원칙, 또 면접의 기술, 이런 것들이 여기에 포함될 수 있겠고요. 사실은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실천에서는 실제 사회복지사 훈련 과정에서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시험 문제 기준으로는 비중이 다른 것보다는 그래도 약간 낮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천의 과정, 물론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라고 할 수 있겠고요. 접수, 자료 수집, 물론 순서적입니다. 사정, 계획, 개입, 종결 및 평가. 그래서 실제 사례 문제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영희가 엄마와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그게 이 중에 어디에 속하는가, 이런 사례 문제들 굉장히 빈번하게 나오는 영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례관리는 사례관리 이해, 원칙과 과정에 대해서 다룰 건데요. 출제 비중이 그렇게 높지 않고, 근데 높지 않다고 해서 비중이 떨어진다라는 의미가 아니겠고, 사례관리 자체가 분량이 적습니다. 분량이 적은 데 비해서 매년 두 문제 내지 세 문제가 지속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학습 양에 비해서 이 정도면 적은 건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자, 학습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반복 출제되는 내용을 중심으로 학습하시는 것이, 그러니까 기출문제가 여러분 학습에 가장 큰 기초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준이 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반복 출제. 이걸 좀 더 깊숙이 들여다보면 그러면 출제되지 않은 것, 한 번도 출제되지 않은 것도 나올 수 있지 않겠는가인데요. 10% 미만입니다. 새로운 문제는 10% 미만이어서 이것은 이제 단독 문제로 나올 수도 있겠고 지문 중에 1, 2, 3, 4, 5 보기 중에 하나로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앞에서 한 번도 나오지 않은, 그리고 사회복지 학자들, 교수들도 이런 게 있었나 싶을 만큼의 구석에서, 어딘가 구석에서 나온 문제들이 분명히 있기 마련인 건데요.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모든 수험생들이 다 100점 맞아서는 안 되기 때문에, 너무 쉬우면 안 되기 때문에 출제자들이 항상 앞에서 한 번도 나오지 않은 좀 어딘가 구석에서 이상한 걸 끄집어내서 출제하게 되는데요. 자, 이건 너무 우리가 이걸 대비하려면 사실 몇 년 동안을 해도 정확하게 대비하기는 쉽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우리의 중심은 뭐냐 하면 반복 출제고요. 또 한 가지 의미는 과거에도 이런 10% 문제가 있을 수 있죠. 한 번 나오고 안 나온 문제입니다. 이런 거에 초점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반복 출제될 가능성을 제가 100% 장담 안 된다고 장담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앞에서 몇 년 동안 한 7, 8년 동안 한 번 나오고 안 나온 문제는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떨어집니다. 매년 나오는 뭔가 새로운 문제 이런 것 비중 두지 마시고 반복 출제되는, 물론 이론서 그리고 기출문제 풀이할 때 제가 여기에 초점을 물론 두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말씀드리자면 고득점 전략 과목입니다. 실천론은 8개 과목 중에서 평균 점수 이런 게 공식적으로 발표되진 않아요. 그런데 아마도 가장 높은 수험생들이 높은 점수를 보이고 있는 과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 25문제 중에서 23개까지는 맞추신다고 목표를 삼으셔야 됩니다. 물론 100점 맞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엉뚱한 데서 나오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것도 이제 다섯 객관식이다 보니까 찍어서라도 맞추실 수 있죠. 자, 한 23문제 맞춘다. 그래야 여기서 점수를 올려놔야 여러분들이 각자 어려워하는 분야, 뭐 각자 어려워하시는 과목들이 있을 텐데요. 그런 과목들의 평균 점수를 끌어올리는데 여기서 기여할 수 있도록 고득점의 목표를 세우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해 중심인 건데요. 사례와 응용 문제를 대비하기 위한 목적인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철수와 엄마가, 영희와 아빠가 이런 문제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런 문제는 암기해서 대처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어서 실천론, 실천기술론도 공통적인 내용입니다만 암기가 비교적 적은 과목이고요. 꼭 암기하지 않더라도 이해하면 풀 수 있는 내용이 많을 뿐더러 이해를 잘 해 놓으셔야, 그래야 이 사례 문제들, 응용 문제들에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암기도 기본적인 건 하시긴 하셔야겠습니다. 암기를 해 빨리 푸실 수 있죠. 그렇지만 암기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이해하는 걸로도 문제가 풀리는 것은 제가 보기에 절반은 이해로 문제가 풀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관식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어를 꼭 기억해야 되지 않습니다. 골라내면 되는 것, 그런 시험이기 때문에 꼭 암기하지 않더라도 이해 중심으로 이 과목은 특히 접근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부터 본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